전체 인원 중에 몇 명 예약했고 몇 명 예약 안 했고 이것 좀.
부분별로 보면은 수성구 비비바 관련해서 이용자 그렇습니다. 그 다음에 대구 그 수성구의 김샘 학원에서 뭐 그 이렇게 보면 알바 십일 번 관련해서 십일 번 이분은 그 리코더 레슨 줬답니다. 그 다음에 십구 번 관련해서 어 이것도 수성구 감염된 사례가 나왔고, 또 이와 반대로 어 동구의 그 보건소는 어, 같은 경우에는 어, 직원들이 아직 백신을 접종 안 했기 때문에 감염된 사례가 나왔다. 아, 쓰고 대화하고 뭐 간단하게 접촉했을 때는 감염이 안 됐는데 변이했기 때문에 감염되는 사례가 좀 많다. 그 확진자 나오는 그 비율이 조금 높은 것 같아요, 보니까.
어, 자가격리 해제 전 검.
있잖아요. 호가 그게 이제 그 북구 체육동호회 하는 풋살 모임이고요.
풋살 모임.
예, 그게 그 가족 때문에 <laughs> 그 유흥으로 넣었습니다.
이게 풋살 모임 북구 가족
아,
예,
오 번이
오 번이죠.
파이브를 네, 네, 네.
유흥으로 이제.
예.
경대병원이 그러면 영주점에 가주.
N차.